이년아, 네가 다 망쳤어.
시어머니의 비명과 함께 제 머리채가 세게 잡혔어요. 거실 바닥에 엎어지며 비명도 못 지른 채 나는 그대로 끌려갔어요.
왜 내 과거를 들쑤셔? 왜 남편 귀에 들어가게 만들어?
숨이 막혔어요. 팔을 휘두르며 겨우 벗어났지만 시어머니의 얼굴엔 광기가 번져 있었죠.
내가 말했어요? 내가 당신 과거를 어떻게 알아요?
거짓말하지 마.
그녀의 손톱이 내 팔에 파고들었어요. 정신없이 울부짖는 그 모습은 평소 점잖던 시어머니가 아니었어요.
이제 다 끝났어. 당신이 만든 거짓이 다 드러난 거예요.
나는 피멍든 팔을 붙잡으며 속삭였어요. 그날 이후 이 집의 공기는 돌이킬 수 없이 변해버렸죠. 안녕하세요. 저는 성남에 사는 서른두 살 오지선입니다. 억울한 제 사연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어서 우리들의 인생극장에 제보하게 되었어요. 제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이야기 시작할게요. 다정했던 남편은 어느 날부터 제 휴대폰을 훑어보기 시작했어요. 밤마다 눈치를 보며 통화 기록을 확인하더니
이 새벽에 카톡은 누구야? 왜 답을 늦게 해?
그 말투엔 이미 저에 대한 믿음이 없었죠. 어느샌가부터 시작된 의처증, 출근길에 따라붙던 시선, 퇴근 후에 미세한 신문들. 처음엔 장난이라 넘겼지만 어느 순간 나는 피의자였고 그는 판사였어요. 그 불안은 곧 시어머니에게 옮겨갔어요.
우리 아들 요즘 네가 수상하다고 하더라.
그 말 한마디가 나를 벽 끝으로 몰았죠. 그렇게 싸움만 남은 하루하루 끝에 어느 날 남편은 해외 출장을 떠났어요. 출발 전 마지막으로 내게 남긴 말.
진실은 언젠가 드러나겠지.
밑도 끝도 없는 의심의 헛소리를 한다고만 생각했었는데, 그리고 이틀 뒤 그는 다시 돌아오지 않았어요. 해외 출장 중 사고로 인해 저를 두고 하늘나라로 가버렸거든요. 남편과의 오해를 시원하게 마무리 짓지 못하고 갑자기 떠나버린 거예요. 장례식이 끝난 날 나는 멍하니 남편의 사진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눈물조차 말라붙은 얼굴, 손끝이 차가웠어요. 그런데 그때 내 휴대폰이 울렸어요. 그 사람하고 아직도 만나? 낯선 번호. 짧은 문장이었죠. 그 한 줄이 내 인생을 송두리째 무너뜨렸어요.
이게 뭐야?
문자를 본 사람은 시어머니였어요. 장례식장에서 내 폰을 집어든 거예요. 그 눈빛, 이미 날 상간녀처럼 보고 있었어요.
이제야 알겠네. 우리 아들이 왜 그렇게 괴로워했는지.
어머니, 그건 오해예요. 저 그런 사람 아니에요.
오해? 오해가 이 문자로 설명돼? 네가 우리 아들을 죽였어.
시어머니는 내 머리채를 잡아당기며 소리쳤어요. 제사상에 놓인 국그릇이 엎어지고 사진들이 바닥에 떨어졌죠. 그 순간에 장례식장에서 울려 펴지는 소리는 유리 깨지는 소리보다 더 아프게 박혔어요. 시아버지가 달려와 말렸지만 시어머니는 멈추지 않았어요.
아무리 착한 척해도 결국 다 들통나는 법이야. 넌 그럴 줄 알았어. 처음부터 가식덩어리였어.
저는 바닥에 주저앉아 손끝으로 젖은 국물과 눈물을 닦으며 말했어요. 저희가 얼마나 사랑했는지 어머니는 모르시잖아요.
사랑?
어이가 없네. 그런 여자가 남편을 그렇게 불안하게 만들어? 그리고 그 문자는 뭔데?
그녀의 분노는 이미 사실을 향하지 않았어요. 그건 누군가를 탓해야만 견딜 수 있는 미친 분노였죠. 그날 이후 시댁은 나를 완전히 끊어냈어요. 남편의 유품도 사진도 심지어 납골당 자리조차 내 이름은 없었어요. 그런데 이상했어요. 그 문자를 보낸 번호, 차고의 씨씨티비, 모든 게 낯설었어요. 내가 아닌 누군가가 내 이름으로 복수를 시작한 것 같았어요. 남편이 떠난 지 일주일. 장례식 내내 시어머니는 제 얼굴을 보지 않았어요.
네가 무슨 짓을 했는지 하늘은 알고 있을 거야.
그 말이 귓가를 떠나지 않았죠. 며칠 뒤 시아버지가 제게 서류 봉투 하나를 내밀었어요.
친자 확인 좀 하자. 손자 녀석, 우리 집안 피 맞는지.
그 말은 제 심장을 찢어놓았어요. 저를 어떻게 보시고 그런 이야기를 하신 건지, 진짜 제가 바람이라도 피운 것으로 생각하신 건가 싶더라고요. 검사 결과가 나왔다는 연락을 받은 날, 시댁 식탁 위엔 이미 시댁 가족들이 앉아 있었어요. 나는 그들 앞에 조용히 앉았어요. 당연히 바람은 피지도 않았고 결과는 뻔하니 떨리지도 않았어요. 남편의 의처증만으로 제가 이런 사람으로 취급받고 있는 것이 어이가 없는 상황이었어요.
결과 나왔다.
시아버지가 말했어요.
불일치래. 우리 집안 피가 아니라더군.
순간 공기가 멈췄어요. 내가 뭘 들은 거지? 의자 다리 긁히는 소리만 들렸어요. 불일치래. 그 말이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손끝이 떨리고 입술이 바짝 말랐어요. 내 아들이? 내 남편의 아들이 아니라니? 이건 말이 안 되는데. 그러자 시어머니는 입가에 비웃음을 띄었죠.
이제 숨길 것도 없지? 솔직히 말해. 그 남자 누구야?
어머니, 제발 그만하세요. 남편이 떠난 지 얼마 됐다고.
우리 아들 죽은 게 문제긴 하지. 그 애가 죽기 전에 얼마나 괴로워했는지 알아? 네가 바람 피웠다고.
그녀의 말은 칼처럼 제 목을 베었어요. 억울했지만 더는 아무도 내 말을 들어주지 않았죠. 심지어 시아버지마저 고개를 숙인 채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그 조용한 침묵이 나를 더 미치게 만들었어요. 그날 밤 나는 결심했어요. 이대로는 안 되겠다. 누가 뭐래도 내 아이는 그 사람의 아들이니까. 시부모님이 하신 친자 검사를 믿을 수 없었어요. 난 결백했거든요. 혹시 시료가 오염되었을 수도 있으니 제가 직접 해보려고 남편이 쓰던 방을 뒤졌어요. 책상 위 먼지 낀 사진들, 그 안에서 웃고 있던 그의 얼굴이 너무 선명했어요. 서랍을 열자 칫솔 하나가 눈에 띄었어요. 출국 전날 밤까지 쓰던 거였죠. 이걸로 충분해. 손끝이 떨렸지만 그 안에서 희미한 확신이 피어났어요. 나는 유전자 검사 센터로 향했어요. 유전자 검사 신청서를 쓰는 내 손이 얼음장처럼 차가웠어요. 그리고 며칠 후 결과가 나왔어요. 봉투를 열자마자 눈물이 터졌어요. 결과 일치. 시아버지와 불일치인데 남편하고 일치라면? 이게 어떻게 된 상황인 걸까요? 갑자기 머리가 멍해졌어요. 나는 봉투를 들고 시댁으로 향했어요. 문을 열자 시어머니는 여전히 냉랭한 눈빛으로 나를 바라봤어요.
뭘 또 들고 왔어?
아직도 변명할 게 남았니?
나는 봉투를 탁자 위에 던졌어요.
보세요. 남편이 쓰던 칫솔로 다시 한 유전자 검사 결과입니다. 남편하고 우리 아이는 구십구 퍼센트 친자로 일치한 결과예요. 제 아이는 그 사람의 아들입니다.
시어머니의 손끝이 미세하게 떨렸어요.
거짓말이지. 또 조작한 거지?
남편이 쓰던 칫솔로 한 검사라니까요. 이제 누가 거짓말하는지 곧 알게 될 거예요.
그날 밤 나는 다시 한번 생각했어요. 그 문자를 누가 왜 보냈는지, 그 문자가 오던 날 내 차를 빌려간 게 누구였는지, 그리고 그 순간 머릿속에 스친 한 사람. 시, 어, 머, 니. 검사 결과를 들이밀던 내 손끝이 떨렸어요.
이제 뭐라 하실 거예요, 어머니?
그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한참을 침묵하던 그녀는 냉소를 지으며 고개를 돌렸죠.
세상에 조작 못할 게 어딨니? 그런 걸 믿으라는 거야?
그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어머님은 진실이 나와도 믿지 않겠구나. 그녀는 증거보다 증오를 믿고 있었어요. 나는 더 이상 말로 설득할 수 없었어요. 그 대신 행동으로 보여주기로 했어요. 며칠 후 나는 내게 처음 문자를 보냈던 번호를 추적했어요. 명의는 없었지만 위치 기록이 남아 있었어요. 시내 주차장 팔월 십칠일. 그날 내 차는 시어머니가 쓰고 있었고 시어머니가 친구 모임 다녀온다고 가져간 날. 머릿속이 쿵 내려앉았어요. 설마 그 문자를 보낸 사람이 어머님 차라고 생각되어서 온 거였던 건가? 그 차를 본 누군가가 시어머니를 외도녀로 착각했던 걸까? 나는 차고 씨씨티비를 돌려봤어요. 그날 밤 차를 세워두던 시어머니 뒤로 낯선 여자가 서 있었어요. 그 여자는 차 번호를 찍고 뭔가를 중얼거렸어요. 드디어 찾았네. 당신이 아직도 살아있을 줄이야. 그녀의 표정엔 분노가 서려 있었어요. 그리고 며칠 뒤 또다시 그 문자가 왔죠. 그 사람하고 아직도 만나? 머리가 다시 한번 쿵 했어요. 그 순간 모든 게 맞춰졌어요. 시어머니의 과거 외도. 어머님은 과거 유부남과 바람을 피웠고 그 상대의 본처가 아직도 살아있던 거예요. 나는 서류 더미를 뒤졌어요. 옛날 앨범, 낡은 편지, 그리고 누렇게 바랜 사진 한 장. 사진 속 젊은 시어머니 옆에 서 있는 남자. 그 얼굴 내 남편과 너무 닮아 있었어요. 설마. 심장이 미친 듯이 뛰기 시작했어요. 그날 밤 나는 조용히 시아버지를 찾아갔어요. 아버님, 잠시 이야기 좀 할 수 있을까요?
오랜만에 보는구나. 그런데 무슨 일이야?
남편의 유전자 결과 다시 한번 확인해 봐야 할 것 같아요.
그건 이미 끝난 일 아니냐?
아니요. 이번엔 남편의 유전자로 하는 아버님과 어머님의 검사예요. 그는 이해하지 못하겠다는 얼굴로 나를 바라봤어요. 하지만 나는 단호했어요. 저도 알고 싶어요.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며칠 뒤 결과가 나왔어요. 나는 봉투를 들고 시댁으로 갔어요. 거실 한가운데 시어머니, 시아버지가 앉아 있었어요. 공기가 무겁게 가라앉았어요. 결과가 나왔습니다. 내 목소리가 떨렸어요. 봉투를 열고 서류를 내밀었죠.
남편은 시아버님과 유전자가 불일치입니다. 시아버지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어요.
무슨 말이냐?
시어머니는 얼음처럼 굳은 표정으로 앉아 있었어요. 나는 어머님 얼굴을 똑바로 바라봤어요. 남편이 아버님과 일치하지 않았기 때문에 손자와도 일치하지 않았던 것이죠. 즉 남편은 아버님의 아들이 아니었던 겁니다. 그리고 어머니, 그 문자는 저한테 온 게 아니었어요. 그건 어머님께 온 거였어요. 순간 시어머니의 손이 덜덜 떨리더니 탁자 위에 잔을 콱 내려쳤어요.
이 미친년이 감히 나한테 그런 말을 해?
아니요. 진짜로 미친 건 어머니예요. 사십 년 전 유부남이던 그 사람과 관계를 맺고 그 결과로 낳은 게 남편이잖아요.
시아버지가 자리에서 벌떡 일어섰어요.
뭐라고? 그게 무슨 소리야? 우리 가족 망하게 하려고 작정을 했구나?
시아버님은 비틀거리며 벽에 기대섰어요.
얘가 못돼가지고 어디 장난질이야?
저는 말했어요.
어머니 사십 년 전에 외도를 저지르셨고 거기서 낳은 아들이 제 남편인 거 아시잖아요?
시아버지의 눈빛이 흔들렸어요. 수십 년 함께 살아온 어머님의 거짓이 지금 이 순간 무너지고 있었어요. 나는 한 발짝 다가섰어요.
저를 의심하고 제 아이를 모욕하셨죠? 하지만 진짜 숨긴 사람은 어머니였어요.
시어머니는 얼굴을 붉히며 나를 밀쳤지만 이번엔 내가 흔들리지 않았어요. 내 손은 단단히 주먹을 쥐고 눈에는 불이 붙었죠.
이제 진실을 드러낼 거예요. 시아버지가 몰랐던 사실, 남편이 알지 못한 사실, 그리고 당신이 평생 숨기려고 했던 모든 것.
어머님의 눈동자가 흔들렸어요.
네가 뭔데 밝히겠다는 거야? 미쳤어?
그동안 어머님이 저한테 하셨던 바람핀 며느리로 손가락질 받게 한 그 일들 제가 너무 억울하니까요. 진실을 밝혀야죠. 모든 사람들에게 당신의 거짓과 위선을 알릴 거예요. 그리고 당신이 만들어 놓은 이 집안의 불행, 이제 끝낼 거예요.
어머님은 허공을 응시하며 한참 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그 여자를 어떻게 알지? 아직 살아있었어? 사십 년 전 일을 기억하는 여자.
그 말에 내 심장은 다시 뛰었어요. 맞아요. 문자와 증거 모두 그 여자가 남겼죠. 그럼 이제 어머님의 죄가 세상 밖으로 드러날 시간이에요. 저는 서류 봉투를 들어 경찰서와 언론사로 향했어요. 사진, 편지, 통장 내역, 그리고 남편의 출생 기록까지 모두 확보했죠. 그날 밤 창밖 빗소리 속에서 나는 중얼거렸어요. 어머님이 내게 준 배신감과 분노 모두 돌려줄 거예요. 그리고 당신이 평생 숨긴 죄도 이제 드러날 거예요. 심장이 뛰고 손끝이 떨렸지만 이 복수의 순간만큼은 단호하고 확실했어요. 시어머니의 집안에서 그녀가 마지막으로 던진 말이 아직도 귓가에 맴돌아요.
못된 년.
그래요. 저 못된 년이에요. 이렇게 만든 건 어머님이에요. 그 분노와 복수는 이제 내 몫이에요. 준비하세요. 이제 시작이에요. 첫 번째 행동은 언론사 제보였어요. 뉴스 담당 기자에게 자료를 전송하고 정확한 날짜와 증거를 정리한 문서를 첨부했어요. 검증할 수 있는 모든 자료를 다 첨부했습니다. 확인 후 기사화 부탁드립니다. 잠시 후 기자가 전화했죠.
이게 사실이라면 상당히 큰 뉴스이긴 한데 사십 년 전 불륜, 그로 인한 친자 위조, 가문 은폐, 혹시 법적 문제도 고려하셨나요?
네, 모든 것은 사실입니다. 법적 책임은 제가 감당할 거예요. 그날 오후 뉴스가 나왔습니다.
사십 년 전 시어머니의 불륜, 친자 위조 드러나 피해자 남편, 친아버지와 무관.
제 전화는 쉴 새 없이 울렸고 시어머니는 집안에서 울부짖고 있었어요. 시아버지는 충격과 배신감에 얼굴이 창백해졌죠.
그동안 난 아무것도 몰랐던 멍청이였구만.
아버님 잘못이 아니에요. 어머니께서 완벽하게 숨겼고 이제 모든 게 드러날 것뿐이에요. 아버님의 손이 몹시 떨렸고 눈가가 붉게 물들었어요. 시어머니는 절규했어요.
내가 이렇게까지 되다니.
그동안 모든 가족들을 속인 죗값이에요. 당신의 거짓과 위선, 이제 모두 세상에 드러났어요. 어머님은 비틀거리며 침대에 쓰러졌고 나는 한 발 떨어져 서서 그 모습을 바라봤죠. 마치 오랜 시간 숨겨온 무게가 한순간에 폭발한 듯 했어요. 며칠 뒤 시댁 주변은 혼란에 빠졌습니다. 동네에서는 소문이 퍼졌고 친척들은 분노와 충격에 휩싸였죠.
그 할머니가 사십 년 전 불륜을 아들이 다른 남자애라고?
시어머니는 외출할 때마다 사람들의 시선을 피할 수 없었고 시아버지조차 자신이 속았다는 사실의 분노와 배신감으로 괴로워했어요. 나는 그 와중에도 차분히 계획을 이어갔습니다. 이제 우리 집안의 거짓을 끝낼 거예요. 누가 누구를 속였는지 이제 분명히 알 수 있어요. 며칠 후 시어머니는 경찰과 기자의 질문 공세 속에서 점점 허물어져 갔습니다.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그러나 사과는 그녀의 얼굴만 더 초라하게 만들었죠. 그날 밤 나는 홀로 거실 창가에 서서 빗속을 바라보며 속으로 말했어요. 어머니, 이제 끝났어요. 당신이 숨기고 덮고 조종했던 모든 것은 세상에 드러났어요. 그리고 이제 당신은 당신 스스로 만든 함정 안에서 살아가야 해요. 하지만 동시에 마음 한켠이 싸하게 식었어요. 진실을 드러냈지만 남편은 이미 돌아올 수 없는 곳에 있고 아버님 역시 충격과 혼란 속에서 무방비로 세상과 마주해야 했죠. 저의 폭로 이후 집안은 완전히 갈라졌고 거실은 여전히 냉랭했어요. 시어머니는 소파에 앉아 손으로 얼굴을 가린 채 멍한 채로 있었고 시아버지는 탁자 위에 팔을 올리고 한숨만 내쉬고 있었죠. 나는 중앙에 서서 차갑게 말했어요. 이제 모든 게 끝났습니다. 사십 년 동안 숨기고 조종했던 거짓과 배신, 이제 집안 안에서만큼은 드러났어요. 그 순간 시어머니가 소파에서 벌떡 일어나 고함을 질렀습니다.
네가 감히 내 인생을 이렇게 만들 수 있어?
나는 서류와 사진첩을 탁자 위로 올리며 냉정하게 말했죠. 당신이 평생 숨기고 조종한 죄, 이제 법적 책임까지 포함해서 끝을 봐야 해요. 시아버지는 숨을 고르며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모든 건 이제 법적으로 해결될 거예요. 당신이 남긴 거짓과 위선 끝까지 책임져야 해요. 며칠 뒤 시어머니는 시아버지에게 이혼을 당하고 위자료까지 지급했으며 재산은 모두 시아버지에게 넘어갔고 결국 집에서 쫓겨나야 했습니다. 집안 사람들 사이에서는 그녀의 몰락이 화제였고 차갑게 닫힌 문 뒤로 울음과 절망만 남아있었죠. 저는 거실 창가에 서서 창밖을 바라보며 속으로 말했습니다. 이제 끝났어요.
어머님이 만든 거짓과 배신은 모두 드러났고 집안의 질서도 바로잡혔어요. 하지만 기억하세요. 배우자를 배신하고 바람을 피운 사람에게는 절대 좋은 결말이란 없다는 걸. 집안은 결국 완전히 무너졌어요. 시어머니는 이혼을 당했고 위자료를 포함해 모든 재산을 잃었죠. 그 많던 집과 땅, 보석까지 아무것도 남지 않았어요. 남은 건 죄책감과 그리고 침묵뿐이었어요. 그리고 몇 년 후 누군가의 입을 통해 들었어요. 시어머니가 고시원 한 구석에서 혼자 살고 있다고요. 낡은 전기장판 위 찬밥 한 덩이로 끼니를 때우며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대요. 그때 잠깐 마음이 흔들렸어요. 그래도 한때 가족이었으니까요. 하지만 곧 생각이 바뀌었어요. 사람이 저지른 죄는 결국 자신에게 돌아온다는 걸 너무 뼈저리게 봤으니까요. 시아버지는 사시던 곳을 떠났고 다시는 돌아오지 않았어요. 그렇게 그 집안은 완전히 끝났어요. 나는 이제 새로운 삶을 살아요. 아무도 믿지 않던 그 억울한 시절을 지나 이제는 스스로를 믿는 법을 배웠어요. 상처는 남았지만 그 상처가 나를 단단하게 만들었죠. 하지만 가끔 문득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날 그 한 통의 문자만 없었더라면 모든 게 달라졌을까요? 아니요. 결국 진실은 언젠가 드러나게 되어 있었어요. 사람들은 말하죠. 비밀은 무덤까지 가져가면 된다라고. 하지만 저는 이제 알아요. 비밀은 무덤까지 가지 않아요. 그건 언젠가 누군가의 삶을 무너뜨리고 또 다른 고통으로 돌아오니까요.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을 믿어주세요. 의심은 가장 가까운 사람을 가장 멀리 밀어내는 칼이에요. 그리고 배신하지 마세요. 그 순간의 거짓은 결국 평생의 벌로 돌아오니까요. 사람은요, 사랑을 잃고도 살 수 있어요. 하지만 신뢰를 잃으면 더 이상 관계를 이어나갈 수 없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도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사랑은 선택이지만 신뢰는 책임이에요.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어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 들려주세요. 오늘 이야기가 공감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오늘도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다음에 다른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